털이랑 이런 거 챙겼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공주를 갑니다. 공주 가면 되게 이색적인 체험이 있다고 해서 충청남도 프린세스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에 도착을 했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동해원이라고 하는 어, 우리나라 오 대 짬뽕집이 있다고 해서 이걸 먹으러 갈 겁니다. 네, 저 동해원으로 가주세요.
짬뽕 먹으러 가시오?
네.
어디서 와시오?
저 인천에서 왔어요.
옆구로 와시오? 아니, 옆구로는 안 왔을 거 아니야.
어, 뭐, 뭐 보러요? 그, 어, 무슨 말씀이신지 못 알아들었어요.
짬뽕 먹으러 일부러는 안 왔을 거 아니냐는 얘기요.
아, 네, 그쵸. 경비행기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짬뽕은 여기, 여기가 뭐 오 대 짬뽕이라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공주 사람들 안 가는 데를 와.
<laughs> 아, 그래요? 그럼 공주 사람들은 어디 가요? 기사님은 좋아하시는 짬뽕집이 있어요?
없이요.
<laughs> 없어요.
음식점 같은 건 소개시켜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경비행기 타봐, 조종 해봤죠? 위험한 걸 왜 해요? 떨어지면 죽어.
그쵸. 떨어지면 죽겠죠.
어떤 사람은 이거 터미널에서도 콜을 불러.
네.
택시가 쫙 있는데 그럼 태우면 아니 학생 그냥 하면 되지 뭘, 뭘 콜 불러. 말을 하기 싫어서 그래요. 그럼 씨발 살아서 뭘 대져버려야지. 맛있게 들고 와요.
아, 예. 감사합니다. 덕분에, 덕분에 너무 재밌게 왔습니다. 혼자, 혼자 왔는데.
한 분 더 받으셔야 돼요. 사십이 번.
저 짬뽕이요.
짬뽕 하나 일 번 방 이십삼 번 자리 작은 자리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오 대 짬뽕이라는 동해원의 짬뽕. 해물 베이스가 아니고 고기 베이스라서 그 해물의 시원한 그런 맛은 아니고 녹진한 기름 맛. 저는 차돌 짬뽕을 좋아하기 때문에 상당히 맛있습니다. 안에 있는 부추가 은근 별미예요. 저기 공주의 마스코트가 곰입니다. 곰. 그래서 여기 공주 대교에도 곰상이 있어요. 곰상. 근데 좀 자세가 숭해. 머리가 쓰레기야.
뭔가 숭해.
여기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비행기 타고 올라가서 오늘 공주 명소들도 둘러볼 거고요.
네.
선생님 혼자서 직접 비행기도 한번 조종해 보실 거고 중력 체험도 하고 내려올 거예요.
아, 네. 네. 오늘은 비행하기엔 날씨는 좋은 거예요?
어, 하늘은 진짜 예뻐요. 지금 막 구름, 비구름이 들어오긴 한데 이따 막 세 시 넘어서 소나기비라 지금은 하늘 엄청 예뻐요.
네. 네. 아, 근데 다들 이거 하러 간다고 하니까 위험한 걸 왜 하냐 <laughs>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위험한가요?
아, 아니요. 위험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옛날에는 이천십삼 년도 이전에는 항공법이 개설되기 전에는요, 대포 비행기라 해서 그냥 막 검사도 없이 그냥 막 올라가고 자격증도 없이 막 올라가서 사건 사고들이 많았어요.
네. 아, 네. 음,
십사 년도부터 이제 법이 개설되면서 국토교통부에서 감독관도 나오고 교통안전공단에서 평가관도 나오고, 항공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정비하는 게 아니라 정비사들이 직접 와서 정비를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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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에 항공기가 시동이 꺼져도 뭐 시동 끄고 활공해서 착륙할 수도 있고 정 안 되면 낙하산 펴도 되기는 하는데, 그래서 위험하거나 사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이야, 이야, 신기하다.
여기는 그리고 차광막이 없어서 좀 더울 거예요.
네.
이쪽엔 차광막이 있어서 좀 시원해요.
아, 네.
저쪽에 앉아서 기다리셔도 되고 너무
와. 어, 네.
여기 한번 천천히 앉아보시고요.
네.
우와. 아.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진 않아서 안전벨트 너무 꽉 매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여기선 따봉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요렇게 여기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지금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활짝 웃어주세요. 좋아요. 항공기 시동 걸 때는 약간 덜컹덜컹 거릴 거예요.
네.
자, left clear, forward clear, right clear, clear prop!
와.
자, 하나, 둘, 셋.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네, 좋습니다. All station Hotel Lima Charlie two four nine request taxi to runway one five. 항공기가 이륙할 때는 파워를 넣고 가기 때문에 소음, 진동, 좌우 흔들림 좀 발생할 거고요.
네.
혹시라도 무섭거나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지금 Hotel Lima Charlie two four nine 공주에서 이륙해서 그 공산성 부근 천 피트에서 비행하려고 합니다. Please 고도 어떻게 되십니까? Copy, clear for takeoff runway one five, Hotel Lima Charlie two four nine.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고 하면 안녕. 네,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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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재밌어요.
Running final runway three
감사합니다.
재밌게 타셨나요?
네, 진짜 재밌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 네.
잠시만요. 천천히 내리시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지금 좋아요? <laughs> 투지공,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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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으, <laughs> 하다가 이렇게 기절도 한번 해줘야 되는데, 공주 오시면 다들 꼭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진짜, 진짜 한번 해볼 만하다. 어, 진짜 나쁘지 않습니다. 아, 같이 오셨구나. 여기 주항 비행기도 같이 뜨네, 동시에. 이야. 와, 저기 비행기 두 대 나란히 내려오는. <laughs> 어, 손 흔들어 주셨어. <laughs> 비행기는 여기 뜨고. 그러니까 여기 비행기 타는 분이 엄청 많아요. 그냥 비행기가 계속 떴다 내렸다 떴다 내렸다 해. 이거가 위험하면 저분들은 이미 살아 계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위험하다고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시원해. 나무 그늘 너무 시원해. 천천히 세계여행 엔젤리나 라는 유튜브를 봤는데 이렇게 나무 냄새를 맡으시더라고요. 산에 가서. 되게 뭐 좋다고 하는데 난 잘 모르겠어. 아무 냄새도 안 나.
제가 이번 공주 여행의 복장을 야구 유니폼으로 한 이유는 박찬호 선수의 고향이 공주기 때문입니다. 박찬호 박물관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곳이 있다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이미 박찬호 선수 이런 흔적들이 <laughs> 이게 진짜 웃기다. 우와, 야, 찬호파크. 찬호파크, 저 파크가 약간 공원 같은 느낌이야. 찬호파크. 오. 체험관이 닫혀있네. 체험관은 구경 못하나요? 안 해요? 아, 아 그래요?
안전 문제 때문에.
원래 있으면 뭐 할 수 있는데요?
스크린.
아, 스크린 야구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박찬호 선수를 좋아하시거나 야구를 좋아하시거나 하면은 공주 오셨을 때 한번 둘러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 공주 하면 먹어야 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못 먹고 가요? 포장만 되나요?
예, 지금 포장 못
아, 그래요? 뭐가 제일
두 번째 거.
이, 이거요?
예.
요거 싱글로 하나 포장해 주세요. 그러면.
김피타운 싱글 하나 포장.
이게 미니라고? 너무 많은데? 일단 홀에서는 마감이 됐다고 하셔서 근처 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 공원에서 먹지 뭐. 뭐야, 여기 야시장이 있네? 그래서 밥 먹으려고 했더니 여기 야시장이 이렇게 있네요. 와, 씨, 너무 많은데? 김치랑 약간 탕수육 소스 같기도 한데 안에 보면 떡도 있고 탕수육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치즈랑. 그래서 안 먹어보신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다. 아씨. 음, 맛있다. 피자 먹을 때도 토마토 소스 같은 걸 쓰잖아요. 약간 새콤달콤 그런 느낌으로 김치를 쓴다고 보면 돼요. 약간 이, 이 새콤, 김치의 새콤한 맛이, 아, 술 마시고 싶다. 못 참지. 막걸리 사왔습니다. 아, 음, 천안에서 먹은 건 이렇게 맛있지 않았는데 공주가 제대로 하는구나, 김피탕을. 음. 야시장이 그냥 이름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커요. 이 테이블 규모하며 무대도 꽤나 괜찮고 식당들도. 이 홀에서 못 먹은 덕분에 이렇게 공원에서 막걸리도 한잔하고 완전 럭키 비키잖아. 완전히 럭키 비키니 시티 아닙니까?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김피탕 소스 흘린 것도 다 닦았고, 밤에 도시니까 밥한바 밥한바에 알밤 막걸리. 이렇게 친구 가져다 줄 밤파이도 샀고 뒤에 공산성이 보이는 풍경에서 오늘 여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비행기부터 김피탕까지 아주 다 만족스러운 여행이었고 음, 여러모로 너무 좋은 여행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